일 점 팔 평 남짓한 아주 좁은 방, 뜨거운 물도 나오지 않는 곳에서 이백칠 일을 보낸 남자가 있습니다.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인데요. 국정농단 사건으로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서울구치소 독방에 수감됐습니다. 하지만 그 기간 동안에도 운동을 하루도 거르지 않았다고 합니다. 운동장이 열리면 웃통을 벗고 백 평이나 되는 운동장을 전력 질주했고 운동장이 닫히면 독방에서 스쿼트를 무려 삼백 개씩 했다고 하네요. 사식을 먹는 경우가 많은 구치소에서 이 회장님은 단 한 번도 사식을 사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. 속이 부대낀다며 구치소 식사만 드셨고 손목시계나 면도기 같은 생필품도 일만 원대 제품을 직접 골라 사용했다고 하네요. 운동화 역시 삼만 원대 제품이었다고 합니다. 무엇보다 놀라운 건 태도였다고 합니다. 누구를 만나든 먼저 웃으며 인사를 건네 매너갑이라는 별명을 얻었는데요. 한 구치소 관계자는 많은 재벌 회장들을 봤지만 이재용 회장님처럼 먼저 웃으며 인사하는 분은 드물다고 말했습니다. 또 다른 출소자는 밤 아홉 시가 되면 이재용 회장님이 있는 일 층 독방 쪽에서 다른 수용자들이 이재용 화이팅을 외쳤다며 수감 생활이 워낙 힘들다 보니 구치소에 두 번 오는 건 조직폭력배들도 질릴 정도라는 말이 있다. 그런 점에서 모두 동병상련을 느끼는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. 칠 개월 수감 동안 십삼 킬로그램이나 체중이 빠졌고 머리에는 흰머리가 늘었지만 절제와 자기관리로 그 시간을 견뎌냈습니다. 석방되자마자 치킨을 시켜 먹으며 소소한 행복을 누렸다고 하죠. 이 이백칠 일은 단순한 수감 생활이 아니라 지금의 경영 행보에 큰 힘이 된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.